안녕하세요. 네, 저는 해커스 공무원에서 보건직을 강의하고 있는 최성희입니다. 지난 유월 십팔일 네, 지방직, 서울직 기출문제 해설 특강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과목 보건행정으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보건행정도 한 문제 정도 빼고 다른 거는 평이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도 구십오 점이다. 한 문제는 못 맞추게 된다라고 내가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공중보건에서도 헷갈리게 문제 많이 냈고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들은 다 백 점을 맞으셨겠죠. 그러나 이제 보통 중상, 중상을 준비하셨던 선생님들은 하나 정도 아우 이거 어렵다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자, 그 문제는 이제 문제 구 번 문제가 될 것으로 보이고 모든 문제가 좀 평이했다. 이것도 평이했고 구십오 점 맞아야 되겠습니다. 네. 전체 보건행정의 이십 문항을 분석을 해봤을 때요. 앞에 인트로예요. 보건행정이기 때문에 의료전달 체계, 서비스 이 분야에서 굉장히 많이 힘을 실었죠. 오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이 나왔던 건 제가 그 말씀을 드렸었어요. 보건기획에서 뭐가 나올 것 같아 얘들아. 뭐 이런 거. 왜냐면은 보건기획에서 이렇게 시험 문제가 많이 배출이 되지 않았어요. 그전에는요. 한 문제 나오고 끝났어요. 그런데 올해는 이상하게 그 느낌이 뭔지는 몰랐지만 이렇게 세 문제 많이 배정받은 겁니다. 다른 거 보세요. 이제 사회보장과 의료보장제도. 와우, 보건행정에서의 텃밭이었는데? 우리 한 문제 나왔고요. 의료서비스 한 문제. 이거는 그냥 덩달아 한 문제. 자, 조직, 여긴 과정이 되겠죠? 조직, 인사, 지위 각각 한 문제씩 잘 나왔습니다. 자, 예산에서 한 문제 나왔고 보건정책 한 문제, 행정법이 굉장히 빈출이 많았던 거 한 문제, 우리 헬스플랜 이공삼공 한 문제, 법령 두 문제. 엄연히 법령은 세 문제인데요. 네, 한 문제는 그냥 제가 예, 영역에서 뺐습니다. 그래서 커다랗게 이러고 봤더니 우리가 일 파트, 이 파트, 삼 파트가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보건행정의 기초적인 우리 이론기초 첫째 파트에서 아홉 문제 나왔고요. 자, 기획과 정책제도 보세요. 네 문제고요. 그다음 보건행정의 과정 다섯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법령 문제 두 문제가 나왔고 이 법령 문제는 한 문제는 기출이 굉장히 많이 했던 거고요. 한 문제는 암 내용 나온다. 그리고 공중보건 공부하셨으니까 이거는 덩달아 공부를 하실 거다. 그래서 summarize 할 때는 테이블만 놓고 여러분들 암기하시라고 했죠. 그리고 왜 그게 보건행정에 나온다라고 했죠? 아우, 교재가 개편이 되면서 사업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대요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게 시험 문제 나왔고 문제는 쉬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일 번으로 갑니다. 자, 일 번은 의료기사. 이거는 보건의료전달 체계의 인적자원, 인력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상의 의료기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물어봤는데 우리 교재에서도 나왔지만 일 조, 이 조가 있어요. 그래서 일 조, 이 조 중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의료기사라는 정의를 잘 알고 있어야만 이 시험 문제를 풀으실, 풀으셨을 겁니다. 고민 많이 하고 찍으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나 눈치껏 안경사라고 어 글씨에 어, 차이가 있네 라고 찍었던 선생님들 한 분 정도는 있지 않았을까라는 싶기도 하고, 의료기사는 의사, 음? 또는 우리가 치, 우리 치과의사, 치과의사 지도하에 진료나 우리가 이러한 것들 검사 이런 거 도와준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 어 치과, 치기, 치과 기공사, 치과 위생사는 안 되겠네. 그쵸? 작업 치료사, 뭐 정신과, 뭐 재활의학과 거기에서 어시스트 해주면 되겠죠. 안경사는요. 제 우리가 이 조에 대해서 물어봤다라고 했잖아요. 여기는 제일 조에 네, 안경사가 정의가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경 만들고 뭐 여기에서 뭐 의사가 도와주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내용은 나와져 있지 않죠. 정답은 삼 번이 되고 일 번, 이 번, 사 번은 제이 조의 의료기사의 항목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말고 또 뭐도 있어요? 임상병리사, 방사선사, 물리치료사도 있겠습니다. 자, 가자. 자, 그 다음에 지휘 파트에서 동기부여의 X이론에 근거해서 관리자가 구성원을 대하는 좋은 방법은 이랬어요. X는 뭐가 되겠어? 권한위임을 하고 자율성 존중하고 이것도 민주적 리더십 하는 거고, 와우, 다 구성원들을 발전시키는 방안이네. 어떻게 해서든지 참여하고 이끌어가려고 하는 거네. Y론적 입장이네. 보상과 제재를 한다. 이거는 X론적 입장이네. 정답은 일 번으로 이것도 굉장히 좀 쉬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일 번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이 내용을 모두 포함하는 진료비의 지불 방법. 이, 여기서도 시-, 진료비 문제 나오고 칠 번에서도 진료비 문제 나오고, 올해의 보건행정의 문제에서는요, 같은 개념에서 두 문제씩 나왔던 경우가 있었어요. 지금 여기서 나와, 나온 거와 또 뒤에서 나온 것과 그렇죠. 자, 과다한 행정관리 비용이 초래가 됩니다. 어, 돈 많이 든다.
과잉진료 우려가 있다라고 했어요. 의료기술의 발전을 유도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행위별 수가제에 대한 내용이 되겠죠. 그죠? 과잉진료 우리가 인두, 봉급제, 총액제 안 하지. 근데 행위별 수가제 내가 돈 벌어야 되거든. 우리 병원 잘 나가야 돼. 그래서 정답 사 번으로 찾으시면 되죠. 쉬웠어요. 변별력 하야 하 이거. 사 번. 이거 변별력 하. 이거 시험 문제 계속 강조를 했고, 마지막 상급종합병원 일 단계 요양급여 요것도 다 어디서 시험 문제 많이 풀었죠. 마지막 법령에서도 문제가 나왔고 여러분들 법령에서도 제가 들었고 이것만 보고 가라고 했었을 때 거기서 뭐 법령 문제는 저 구 번 빼고는 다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일 단계 요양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게 혈병 환자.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고요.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해당 상급 종합병원 이분들은 못 받아요. 직원의 와이프도 못 받아요. 직원만 가능. 응, 직원만. 그 다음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요양급여 가정. 우리가 저기 X 가정의학과. 응. 의학과. 그 다음에 산전진찰을 목적으로 로컬 가야지. 의원 가야지. 여기에서는 분만을 한 경우. 예, 분만해서 뭔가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에 이제 가시면 되고. 그래서 정답 일 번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이것도 틀리면 이상해. 음. 기출문제랑 똑같잖아요. 자, 오 번. 다음에 설명하는 보건사업의 내용을 아래의 평가 유형에서 모두 고르면, 이 문제도 그렇고 뒤에 가는 문제도 그렇고 여러분들 제가 모의고사를 한 뭐 몇십 회 더 해주려고 했는데 그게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 비밀병기 문제집 모의고사를 공개를 하고 풀으라고 했어요. 직강 선생님들은 오면 쉬는 시간에 그걸 풀고 피드백을 하고 네, 그 매일매일을 점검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인강 선생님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인강 선생님들의 아쉬움이 있어서 제가 그 문제를 이렇게 공개를 하고 사서 풀으라고 했죠. 진짜 여기에서 나올지도 모른다. 그랬더니 나왔어. 유형이 비슷하게 나왔죠. 그죠? 그래서 그 문제집을 갖다 풀으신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도움을 받으셨을 거예요. 여기에서 어떻게 나왔어? 모두 고르래. 사업의 목적과 목표를 달성하였는가? 이거는 결과를 의미를 하겠죠. 결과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진행상에 의도치 않은 결과는 없었는가? 결과가 들어갔다고 해서 결과 변수로 보기보다는 진행상의 앞에 지금 상황에 대해 설명하고 있어요. 과죠. 사업의 진행 정도가 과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을 했었어요. 우리가 만족도 검사를 하는데 진행 중에 과정의 평가 요소로 들어가고 결과의 평가 요소로도 들어갈 겁니다. 어떠한 평가 유형에 따라서. 왜냐? 과정 중에의 만족도 조사는 뭔가 진행에 문제가 있게 되면은 빨리 시정 조치를 하고 변경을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고, 결과에서 만족도 조사를 하게 되는 거는 나중에 추후에 다른 보건 프로그램을 할 때에 도움이 되는, 재평가하거나 재계획할 때 도움이 되는 우리 하나의 자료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두 개 들어가는 거 니은, 디귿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 찾으셨을 겁니다. 사 번이죠? 이 문제 유형 또 비슷하게 나왔잖아요. 지금 아, 선생님 말 들을걸. 그러니까 되든 안 되든 방법을 많이 줘요. 내가 부족하고 내가 저기 하는 것은 네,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거가 되겠죠. 자, 육 번 문제가 됩니다. 레머의 국가보건의료체계 분류에 따를 때 북한이 속한 유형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매트릭스예요. 천구백구십이 년도가 되는 거고, 중앙계획형. 뭐 계획형이 이거는 복지, 시장, 개발, 개도국가 아니야. 그다음에 여기 계획형이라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어. 사회계획형, 사회주의형 다 똑같은 말이 되는 거죠. 이 문제도 쉬웠습니다. 다만 뜬금없이 북한 물어봐서 좀 이상했어요. 그래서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그러면은 복지지향형 같은 경우 우리나라고, 시장지향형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강세를 한다라고 보면 자유, 자유주의죠. 자유방임주의형, 미국형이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개도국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육 년 매트릭스로 보시면 되는 거고, 이거는 천구백구십이 년도를 물어보게 되는 것이다. 자, 칠 번으로 갑니다. 자, 여기에서 포괄수가제의 특징으로만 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 포괄수가제는 일단은 기역 리을 봐봐. 첨단 과학기술의 발전을 유도한다라고 써있어. 이거는 어떤 거야? 행위별 수가제죠. 그렇죠? 행위별 수가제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리을은 답이 될 수가 없지. 리을 틀렸고 리을 틀렸어. 진료비 산정을 간소화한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었어요. 질병 코드 하나만 누르게 되면 네, 그 돈이 얼마가 계산을 해야 되는 병원비가 나오게 된다라고 했죠. 얘는 정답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씨피나 이러한 뭔가 오박 육일짜리 이런 것들이 다 표준화가 되어 있죠. 우리가 디알지 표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답은 얘가 되는 거죠. 지속성, 진료의 지속성 오히려 행위별 수가제가 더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정답 니은하고 디귿 찾으셔야 되겠습니다. 어, 정답 삼 번이 되겠네요. 삼 번.
자, 그 다음에 팔, 다음 설명에 옳은 것은, 내가 기억이 이거 설명, 예, 굉장히 많이 했던 거 기억나요? 직강 선생님들 다 기억나실 거고. 그 다음에 이 문제 제가 추천해준 모의고사 문제 똑같이 나왔죠. 네, 똑같이 나왔고, 내가 이거를 뭘로 같이 저기 했어? 신디케이트와 우리 뭐 집단, 집단 토의 이거 구분해야 된다라고 했죠. 분단 토의 구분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피훈련자를 몇 개의 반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분반별로 주어진 과제에 대해서 연구 토의하며 그 결과를 전원에게 보고하고 비판이나 토론하는 방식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버즈 세션이라고 분단 토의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시험에도 그랬잖아요. 야, 비슷하게 헷갈리는 거 잘못했다가 또 클레임 걸릴 수가 있으니까 안 낼, 안 낼 거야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syndicate 이거를 연구 토의를 하고 그 결과를 전원에게 보고하고 비판과 토의하는 건 syndicate인데 그냥 각 대표가 얘기하고 summarize 하고 끝나는 건 분단 토의다. 이게 차이점이다. 그 syndicate 나올, 나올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더 강조를 했었는데 문, 이렇게 시험 문제에 나오게 되었네요. 네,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 자, 구 번이 대망이죠. 근데 이 문제는 안 알려줬죠. 안 알려줬어요. 좀 더 찾아봐야 될 일이 있는데 그 공단 홈페이지 가면은 그대로 나와져 있더라고요. 자, 건강보험 재원 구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여기에서 정답은 일단 이 번이 되는 거고, 우리가 건강보험 재원 중에 어, 보험료, 그다음 보험료, 정보지원금, 우리가 국고라고 그냥 쓸게요. 국고, 그 다음에 건강증진기금, 예. 건강증진기금, 기금, 뭐 기타 있다고 쳐. 보통은 이렇게 세 개로 가고 뭐 기타 뭐 다른 것들도 있는데 보통 크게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강보험 여기서의 우리가 많이 하게 되는 건 건강보험료에서 가장 큰 수입의 재원입니다. 국고가 아니라 보험료로 하시면 되고요. 매년 국민건강증진기금의 당해년도 보험료 상당의 육 퍼센트까지예요. 이거는. 그래서 정답은 얘가 되는 거고 이 번이 되는 거고, 그리고 매년 보험료 예상 수입의 이십 퍼센트에 상당하는, 자, 국고에서, 국고에서 준다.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사 퍼센트. 네. 십사 퍼센트. 그래서 그게 틀렸고, 건강재정의 대부분 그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지역 가입자가 내는 보험료이다. 예, 지역 가입자도 포함이 돼서 보험료가 제일 많이 우리가 징수를 하게 되는 거지만 여기는 직장 가입자가 더 많아요.
거의 세 직장, 거의 세 배 정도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약 세 배 정도라고 보시면 돼. 앞이 삼이고 어, 지역이 일이야. 한 두 배 정도나 볼까요? 두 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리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고민 많이 하셨을 거고 틀렸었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상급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수학 분석 보세요. 옳은 것만으로 고른 거. 초등학교 건강증진 사업을 하는 거네, 학교에서. 자, 강점은 우리 안에서 굉장히 파워풀한 뭐가 있어요. 그게 뭐야? 사회적 분위기가 점차 건강을 우선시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이거는 점차 사회적 분위기, 우리 안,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이런 거래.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기회가 됐다. 와, 기회가 왔다라고 보면 되죠. 이거 기회예요. 그 다음에 소속 초등학교 우리 내부에서 진짜 우수한 선생님들이 많대. 이거는 강점이 되는 거지. S. 어, 그렇지. 그 다음에 약점. 그러다 보니까는 기역, 니은 다 틀렸네. 어, 다 틀렸어. 그 다음에 약점은 교내 건강증진 활동을, 교내 동그라미지. 여기서 어, 교내 그다음에 건강증진 활동을 수행할 공간이 부족한 편이다. 이거는 우리의 약점이야. 우리 학교의 약점이야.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 맞고, 위협, 시골. 학교를 중심으로 시골은 바깥이야. 그래서 시골 주어진 주변에 연계할 수 있는 관련 기관이 부족해. 자, 그래서 정답 디귿하고 리을을 우리가 옳은 것만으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삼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다음에 설명하는 보건의료 자원에 대한 평가 요소는 천구백십구 년 우리나라 병상수는 인구 천 명당 십이 점 사 병상으로 오이시디 국가 회원국에서 평균 사 점 사 병상에 비해 이 점 팔 배 많았습니다. 양쪽으로 맞네요. 정답 삼 번이죠. 자, 이것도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 찾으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십일 번 정답은 네, 삼 번이 되겠고, 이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저 질문지에 물어봤었으면은요, 우리 그 더블유에이치오 이 얘기를 음, 더블유에이치오의 보건의료 자원에 대한 평가는 이렇게 썼으면 더 확실해졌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자, 이것도 예산 파트에서 나왔는데 예산의 집행 과정 중에 예산기관으로부터 배정된 예산을 예산 배정 받았는데 다시 밑으로 내려주네요. 그러니까는 재배정이다 라고 이것도 굉장히 예, 쉬운 학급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십삼 번 건강증진법상 명시된 국민건강증진기금의 사용범위에 해당하지 않은 거. 이것도 우리가 이론 시간에 달달달, 법령 시간에 달달달 많이 봤던 내용입니다. 건강생활, 국민건강영양관리, 구강건강관리, 그 다음에 사업장 건강관리 사업. 정답 틀린 거 사 번이 되고, 오히려 신체활동 장려 사업이라고 했었으면 딱 좀 좋았을 거고, 자, 이러한 사업에 대해서 작년에 기출문제 어느 지역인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작년에 그 복원되었던 그 문제에 비슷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왜냐, 제가 왜, 생, 왜 생각이 나냐면 국민건강관리 사업을 어느 법의 기준으로 하냐 라고 그런 시험 문제가 나왔던 적이 있어가지고 국민건강증진법상 이 증진기금에 대한 내용이 쭉쭉쭉쭉쭉 몇 가지가 나와져 있죠. 그 정, 거기에는 사 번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많이 보셨으면은 맞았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금으로 특정한, 어떻게 사업장의 건강검진 사업 특정하잖아요. 특정한 사업장이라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 조금 더 법령을 안 봤어도 깊이 조금만 생각하셨어도 맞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십사 번은 암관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연습을 많이 했죠. 네, 암의 종류별 검진 주기 연령 기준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내가 폐암 나와라, 폐암 나와라 했었는데 일단 네, 대장암 나왔죠. 유방은 사십 세 이상 여성이 검진 주기 이 년마다. 위암 사십 세 이상 남녀가 대상이고 검진 주기 이 년마다. 자궁경부암 이십 세 이상의 여성이 대상 검진 주기 이 년마다. 대, 대장암 오십 세 이상 남녀가 검진 주기 일 년마다. 정답은 사 번이 틀렸다. 이것도 제가 항상 summary 할 때 뭐라고 얘기해줘. 문제는 뭐 많이 풀었지. 주기가 얘가 달라. 그렇게 말씀드렸었죠. 대상자 이 년, 일 년이다 라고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에 정책 이론의 모형. 자, 이것도 어, 기출문제나 여러 문제나 모의고사 그 이십 회 있었던 거나 어, 모의고사 문제나 연습했던 거나 summarize 핵심 키워드만 이것만 보가 라고 했었던 거기에 다 나왔던 내용 종합적으로 다 물어볼지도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이 문제가 떡하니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건정책 결정 모형 이론이 되는 겁니다. 자, 합리 모형 이거 나와졌네. 우리 설명 옳은 거. 합리 모형은 제한된 합리성 어딨어? 여기 있네. 예, 우리가 만족. 만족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여기에서 만족 모형은 의사결정이 이성과 합리성에 근거해서 합리적으로. 자, 여기에서 이거 내가 굉장히 잘 알려줬잖아. 합리적. 얘 이월 B 선택하래. 그러니까 얘는 합의, 합의네. 합리적. 이거 틀렸네. 자, 그 다음에 삼 번 가자.
자, 혼합 주사 모형 같은 경우에는 점증 플러스 합리야. 그 내용이 아니잖아. 만족 모형을 발전시켜서 띠디디 정의 자체가 틀렸어요. 그리고 최적 모형은 질적으로 보다 나은 정책을 산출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찾았겠죠? 네, 직관 판단력 핵심 키워드 들어갔습니다. 요거에서 그 다음에 더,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어? 어, 초합리적인 요인도 중요하다라고 시험 문제 나왔어요. 정답 사 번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다음에 설명하는 보건의료 사업의 경제성의 평가 방법은 A도에서 시군 구별로 심뇌혈관 질환의 치료 비용과 결과를 측정해서 비교했다. 여기에 결과는 질보정 생존 연수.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저 퀄리 나오면 질보정 생존 연수 효용으로 찍어 라고 했죠. 여기서도 눈물 한 방울, 눈물을 막 그냥 지금 장마인데 장마처럼 쓰, 해야 되나? 사 번 나왔죠, 여러분들? 네. 정답 사 번이었을 거예요. 핵심 키워드 효용이다. 이렇게 암기하라고 그랬죠. 십칠 번. 팀제 나올지도 몰라. 새로운 거니까. 그래도 우리가 프로젝트나 매트릭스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러고 나오지 않을까? 그러나 보건행정 같은 경우는 보수파기 때문에 라인, 어? 라인 스텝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 굉장히 또 많이 나왔었던 거고. 그런데 마지막에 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해설 강의 제가 뭐라 했어요? 팀제 나올지도 몰라. 그러나 굉장히 시험 문제 쉽게 나왔습니다. 팀제 조직 저렇게 해도 글법 굉장히 많잖아. 부정형이에요. 하나만 틀린 걸 골라내면 돼. 여기서 뭐요? 팀장과 팀의 유기적인 관계 시너지 효과 있죠. 빠른 의사결정 할 수 있어요. 팀원의 능력과 팀의 실적을 기초로 보수체계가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런데 상급자에게 직무 권한이 대부분 집중되어 있다. 이거 틀려버렸잖아. 뭐 라인 스텝이 라인이에요? 라인 아니지. 팀원과 뭐라고 고치면 딱 좋겠어? 어, 팀원과 팀장은 팀원과 상호 보완을 하고 있죠. 서로 부, 부족한 거 도와주고 하는 상호 보완 체계로 시스템, 조직이 움직이고 있다. 정답 일 번으로 틀렸다. 굉장히 쉬웠다. 선생님이 팀 조직 강조하시더니 나왔다. 응? 자, 십팔 번. 오, 이거 똑같이 앞전에 서울직에서 문제 나왔던 내용이 똑같이 그 박스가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제오 차 헬스플랜의 기본 원칙을 옳지 않은 거 여러분들 공부 많이 하셨고 이거 제 퍼센트 나와야 돼요. 모든 생애 과정에 생활다에서 적용한다. 네, 맞죠? 미래의 성장 원동력으로 바이오 헬스 사업을 육성한다고 하, 하지 않았어요. 뭘 해야겠어요? 건강 친화력에 우리가 생애 주기별 모든 영역을 뭐 이런 내용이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건강 친화적인 초점을 맞춰서 가는 거지. 네, 이거라고 뭐 이 용어라고 이렇게 플랜을 짠 건 없어요. 보편적인 건강 수준 향상과 건강 형평성 제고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대로 이공이공에 대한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왔었죠. 건강 형평성. 국가 지역사회 모든 정책 수립에 일단 일바단 뭐야? 건강을 우선적으로 반영을 한다. 이것도 굉장히 쉬웠다. 이 번이었다. 앞전 시험의 영향을 잘 봤었으면, 선생님이 summarize를 잘 들었었으면 맞았겠죠. 네. 자, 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더블유에이치오가 제시한 보건행정의 범위에 해당하는 것으로만 바르게 묶은 것은 나와라 나와라 더블유에이치오. 제가 주문을 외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마지막까지? 네, 이거 나왔었죠. 빈출이 굉장히 많이 내었던 거고, 네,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정답 이 번이 되는 거죠. 그, 네, 제가 말씀드렸을 때 간호가 있어. 보건간호가. 우리가 거기서 세 가지 분류가 나왔었는데 어, 유일하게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간호가 나와져 있으니까 요거 잘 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 여기에서 이제 환경위생도 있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환경위생도 있고, 어? 또 뭐 또 있어? 뭐 의료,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보건교육, 교육, 또 여기 하나 해당된다. 여기 있다. 보건 관련 기록의 보존, 뭐 이런 것들이 더블유에이치오가 제시한 보건행정의 범위에 해당하는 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것만 있는 것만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거 시험 여러분들 단단히 준비하셨을 겁니다. 정답도 일, 저기 이 번이거니와 제로 퍼센트 변별력 제로. 음. 자, 그 다음에 지역사회 보건사업을 시행하기 전에 이거 보건기획에서 보시면 되겠어요. 파트 지역사회 진단을 실시하는 목적은 지역 왜 그러는가? 우리 요구도 조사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요? 옳지 않은 거 이것도 굉장히 쉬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역사회 보건 문제와 보건 요구를 파악해서 사업의 우선순위를 결정하기 위해서 하게 되는 거죠. 우선순위 결정. 그죠? 그래서 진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료 수집하고. 인구학적, 사회학적. 우리가 자료를 근거로 해당 지역 보건 상태 구체적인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다. 건강질병 영향을 미치는 가정, 지역사회, 제반의 요소 및 가용자원에 대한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것이다. 근데 사 번 봐봐. 지역사회에 장기간 거주하고 있는 보건의료 취약계, 취약계층만, 만 이런 거 쓰지 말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 나왔잖아. 답이 너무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틀린 거죠. 지금 지역사회 보건사업을 해가지고 그 지역의 문제점을 파헤치라고 했는데 왜 어, 이거는 형평성이 좀 어긋나게 되는 거죠. 취약계층에 대해서만 경제 보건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다. 이거는 명백하게 보여지는 문제의 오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보건직 전공 점수가 궁금합니다. 그 중에 몇 분 선생님들은 밴드를 통해서 점수 공개를 해주셨고, 고득점이신데도 자기 지역에 따라서 아, 이 점수는 허들을 못 넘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다른 일을 이제 너무나 많이 공부하셨던 선생님들도 뭐 이제는 정리 시점이 아닐까 뭐 이런 식의 상담도 많이 하셨는데, 일단은 주사기 던져졌으니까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마음 편하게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팔일 지방직, 보건직, 전공 시험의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수험생 선생님들 일 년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는 두 번은 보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강의는 새로운 선생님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라고 항상 제가 그 말씀을 드립니다. 네, 새로운 선생님들 칠월에 저와 보건직 강의실에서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